정말 싫은 말을 했을 때 하나의 사건처럼 가끔 한 번씩 이걸 사용하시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뭐가 달라져도 달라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별로 안 친한데 막말하는 사람들 있죠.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약점 얘기하고 단점 얘기하고 이렇게 막말을 하는 사람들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두 가지 경우로 나눠야 돼요. 손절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 사람들을 막말을 좀 못하게 하고 계속 같이 지낼 것이냐. 보통 이런 일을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는 본인이 성격이 활발한 편이 아니거나 조용히 경청하는 타입이라서, 또는 싫은 소리를 잘 못하는 타입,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만약에 손절을 하고 싶은 거라면 되게 간단하겠죠. 무례한 말을 딱 들었을 때 그 자리에서 기분 나쁜 티를 내던지 그렇게 하고 연락을 끊거나, 아니면 제가 영상으로 올린 손절법을 그대로 하시면은 친한 사람보다 손절을 되는 게 더 쉽겠죠. 애초에 친하지가 않으니까 무례하다는 생각, 막말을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친하지 않다는 증거예요. 이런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손절하는 방법은 제가 링크에 달아두겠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계속 같은 반이라든지 함께 얼굴 보고 지내야 되는 사람들이라면 상황이 좀 달라지겠죠. 자, 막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잘 생각해 봅시다. 안 친한데 그렇게 막말을 막 내뱉을 수 있는 사람들은 성격이 활발하거나 붙임성이 좋고 유머러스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인싸 쪽과 더 가까운 성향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본인이 유지하고 있는 인간관계에 굉장히 집착하고 있습니다. 집착을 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신경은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빨리 가까워지고 싶고 자신의 인맥을 빠르게 발전시키고 싶어서 그런 방법들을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남을 깎아내리게 되는 경우도 있죠. 자, 나한테 무례한 말을 했다. 근데 뭔가 말을 못하겠어요. 막상 그 상황이 되면 싫은 소리도 못하겠고 다들 웃고 있는데 내가 분위기를 깨는 거일까봐 애써 웃긴 하는데 참 기분도 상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애매하실 겁니다. 자, 우리 여기서 용기를 조금만 더 가져봅시다. 여러분이 보통 그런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뭐 웃어 넘기거나 억지 공감을 하고 넘어가거나 아마 그렇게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것보다 여러분이 훨씬 더 감정을 잘 표현하면서 굳이 긴 설명을 안 해도 되는 좋은 무기는 바로 침묵입니다. 걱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사람이 유지시키고 싶어하는 수많은 인간관계 속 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과도 잘 지내고 싶지만 여러분들과도 잘 지내고 싶어하고 있을 거예요. 복수해야겠다, 너무 분이 안 풀린다, 이런 생각으로 막말을 똑같이 해버리거나 뭐 팩폭을 해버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나도 그 사람과 똑같은 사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인식돼버릴 수도 있고, 제일 난감해지는 경우는 이 친구는 날 사실 너무 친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걸 주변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선을 그어버린 거죠. 그런 상황이 돼버리면 완전히 나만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해도 많이 하고. 막말을 딱 들었을 때 마음속으로 칠 초만 세세요. 말이 많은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오디오가 비는 거거든요. 침묵을 두려워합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왜 아무 대답도 그 시간 동안 안 하고 있었는지 너무 궁금해지기도 하면서 물어보기도 조심스러울 거예요. 자, 막말을 딱 들었어요. 그럼 칠 초를 셉니다. 속으로 칠 초를 세면서 기분 나쁜 게 티나는 표정을 지어선 안 돼요. 이게 무슨 표정이지 하는 표정? 여러 사람들이 있다면 얘기를 나누다가 이 칠 초가 그냥 넘어가 버릴 수도 있는데, 한 세 명밖에 없거나 단둘이 있다면 이 칠 초간 침묵은 아주 좋은 무기가 될 겁니다. 그냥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대답이 나올 만한 말인데 대답 안 하고 그냥 멀뚱멀뚱 애매한 표정으로 쳐다만 보는 거예요. 화난 건가? 왜 말을 안 하지? 이런 생각이 들게끔. 그때부터는 살짝 미소 짓는 표정을 유지하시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할 때 리액션을 해주지 마세요. 그럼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데 왜 그러는지 너무 궁금할 거예요. 그냥 멀뚱멀뚱 뭐 기분 나빴냐고 물어봐도 말을 안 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왜 칠 초를 세라고 하냐면 칠 초 후에는 삐진 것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뭔가 액션이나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고개를 뭐 절레절레 끄덕끄덕 음 뭐 이러고 있는다든지, 건조하지만 기분 나쁜 것 같지는 않게 입꼬리도 살짝 올려주시고. 자, 막말을 했을 때 이 칠 초를 유지하셨다면 이 마지막 마무리가 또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 친구가 나랑 대화할 때 계속 막말만 하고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가끔은 좋은 얘기도 하고 그냥 평범한 얘기도 할 거란 말이죠. 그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그냥 평소처럼 하는 겁니다. 더 아리송하게 확실하게 구분 짓는 거죠. 내가 이 말만 하면 이 친구의 분위기가 싸해진다. 그 친구가 만약에 되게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라서 이걸 대놓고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대놓고 물어보면 또 칠 초간 침묵을 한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나빴다기보다는 그렇다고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 근데 괜찮아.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 다행히 이 사람이 솔직한 사람이라서 내가 인식을 시켜줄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이건. 이런 경우는 사실 다행인 거예요. 먼저 물어봤다는 건 본인도 걱정을 조금 했다는 거고, 그럼 난 편하게 내 의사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갑자기 다짜고짜 내가 기분 나빴다고 말하면 내가 시비 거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입장이 난처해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솔직하게 물어봤을 때는 어느 정도 본인도 어떤 말들을 예상을 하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이런 느낌으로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인식이 되겠죠. 기분 나쁘진 않았어도 당연히 좋아할 순 없는 얘기네. 그리고 이 외에 솔직하게 물어보지 않고 계속해서 내 눈치를 보고 있거나 나의 행동을 의식을 하고 있는 상태라면 이런 칠 초 침묵을 반복하다 보면 그 친구가 어느 순간 인식을 할 거예요. 내가 이 얘기를 할 때마다 이 친구가 많이 다운이 되는구나. 근데 이 모든 걸 다 알고서도 계속해서 막말을 하고 나와 맞지 않는 행동을 계속한다. 그러면 손절하시는 게 낫죠. 마지막으로 좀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면, 이게 좀 먹힌다고 너무 남용하시면 안 돼요. 누가 들어도 막말이 틀림없고 도저히 내가 참을 수 없는 말들을 했다, 이럴 때만 한 번씩 분위기 봐가면서 침묵을 하셔야 됩니다. 기분 나쁜 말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또 침묵하고 또 침묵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냥 까탈스러운 사람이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 정말 싫은 말을 했을 때 하나의 사건처럼 가끔 한 번씩 이걸 사용하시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뭐가 달라져도 달라질 겁니다. 그 친구가 뭐 별로 그렇게 인성이 좋은 친구가 아니라면 더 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기분 너무 나쁠 때 침묵을 한 번씩 꼭 해주세요. 제 채널은 십 대, 이십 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리는 도움 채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